부동산에 대한 이런 의사결정은 인생에서 가장 비싼 구매 의사결정입니다. 이거보다 더 비싼 거 안 하죠. 부동산에 대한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너무 달라집니다.
대표님, 데이터 전문가 관점에서 현재 수도권 시장은 데이터로 어떤 상황인가요?
아, 수도권 시장은 이제 거품이 가장 많은 시장이죠. 특히 이제 십오억 이상 고가 아파트가 있는 지역들은 코로나 시기에 대출을 안 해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현금으로만 샀고, 현금으로만 사다 보니까 금리가 급등한 거에 따른 이자 부담 상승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들은 빠졌다가 금방 회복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들은 여전히 거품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수도권 시장이 전반적으로 거품이 상당히 많다. 다만 인천 같은 경우는 입주 폭탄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래서 인천 같은 경우는 거품이 이제 많이 어느 정도 좀 제거가 된 상태인데, 하지만 여전히 그래도 싸진 않아요. 하지만 저는 수도권에서 제일 먼저 어디에서 기회가 올 거냐, 저는 인천에서 먼저 기회가 올 거로. 인천은 올해 가을, 내년 상반기 정도 내 집 마련 관심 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인천에 대한 데이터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인천을 보시면 이제 전세가 계속 꾸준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매매가도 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약간, 아주 약한 상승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인천의 전세가율은 육십육 퍼센트 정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은 갭 투자를 할 만한 정도의 상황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인천의 지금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어때요? 야, 높을 때는 백사십사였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예요? 백칠. 이 금융위기 때보다 더 높았다가 지금 떨어졌는데 여전히 높죠. 자, 이때도 보시면 주택구입부담지수가 출렁출렁하면서 계속 떨어지죠. 지금도 출렁출렁 떨어졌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 얘가 평균이 백입니다. 아직 한 칠 정도 더 떨어져야 되고요. 역사적인 저점이 얼마냐면 칠십육이에요. 팔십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팔십 밑에는 이천십삼, 십사, 십오 아주 드문 상황이라 치고 그냥 구십 정도라고 볼게요. 구십 정도면 그래도 무릎 정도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팔십 밑에면은 발목 밑에고, 자, 그럼 구십이라고 치면은 지금 얼마 차이 나요? 십칠 정도 차이 나죠. 그러면 백칠에서 십칠은 비율로 따지면 얼마예요? 대략 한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날 겁니다. 현재 가격에서 십사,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 내가 무릎 정도에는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인천에 산다. 나 지금 내 집 마련이 급해. 저라면 경매로 살 것 같아요. 왜? 경매로 사면 십오 퍼센트 얼마든지 싸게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천 지역의 입지나 뭐 이런 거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데이터로 봤을 때는 현재 가격에서 한 십오 퍼센트만 떨어져도 무릎이니까 무릎 밑에서만 사도 너무 좋다. 그래서 인천은 경매로 지금 접근을 하셔도 저는 괜찮은 시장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천은 지금 전세 수급이 어때요? 계속 좋아지죠. 계속 좋아집니다. 얘가 좋아지면은 언젠가 가격 거품만 없어지면 다시 매매가가 올라갈 거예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거품이 있기 때문에 전세가 올라간다고 해도 매매가 당장 올라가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인천에 엄청난 하락을 불러왔던 이 이 년 동안 엄청난 입주 폭탄. 제가 이십일 년 사월 달, 오월 달에 제가 그렇게 경고를 했죠. 인천하고 대구는 입주 폭탄이 이렇게 있으니까 난리 난다. 진짜 사면 안 된다. 제가 진짜 목에서 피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 그렇게 사시면 어떡해요. 그러니 완전 난리가 났잖아요. 데이터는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다 보여주고요. 자, 근데 공급 물량이 이제 어때요? 이십사, 이십오 여전히 많습니다. 여전히 많아요. 예, 이십육 년 정도는 돼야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데 이것도 전체로 보겠습니다. 미확정까지 볼게요. 그래도 별로 안 늘죠? 그러면 인천은 이십사 년은 좀 그렇다고 쳐도 이십오 년 상반기나 하반기 어느 즈음에는 인천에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시기가 올 수 있다. 당시 매물로도. 자, 그리고 인천이 또 긍정적인 거는 인천이 이십일 년부터는 감소하던 인구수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인구수가 이렇게 증가하는 지역이 여러분들 몇 개 없습니다. 진짜 몇 개 없어요. 이거를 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부터 한번 볼게요. 세대수 증가율, 인구수 증가율 몇 등이에요? 네, 이 등, 삼 등입니다. 그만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인천 쪽으로 지금 이사를 굉장히 많이 가고, 왜? 서울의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못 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인구도 몰리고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인천이 늦어도 이십오 년 정도에는 상승으로 턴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에서부터 가격 거품은 최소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는 빠져야 되는 거고요. 심하면 어디까지 빠져야 돼요? 팔십이라고 치면은 차이가 얼마예요? 이십칠이죠. 그럼 백칠에서 이십칠이 되려면은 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데이터로 봤을 때는 십오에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구나. 그래서 내가 가늠하는 거죠. 내가 봤을 때 아, 난 십오 퍼센트 정도면 난 될 것 같아. 나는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절호의 기회를 나는 노리고 싶기 때문에 어, 나는 한번 기다려보겠다. 이거는 각자의 선택이잖아요. 하지만 이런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객관적인 데이터로 근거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이걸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죠.
대표님, 지방 부동산 시장은 현재 데이터적으로 어떤 상황인가요?
일부 지방은 거품이 진짜 별로 없어요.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시도별로 봐도 허리 밑으로 지금 내려온 지역들도 조금 있고요. 일부 지역은 지금 무릎 밑으로까지 떨어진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구 년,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오 년 동안 dead cat bounce가 두 번 있었지만 수도권은 다 하락했습니다. 오 년 동안 하락했어요. 근데 어디만 올랐어요? 지방만 계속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밑으로 반토막으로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떨어지면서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상당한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저평가된 지방은 올랐지만 고평가된 수도권은 계속 떨어졌던 겁니다. 금리가 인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런데 앞으로의 상황이 비슷할 가능성이 높다. 왜? 일부 지방이 거품이 없다니까요. 거품이 수도권보다 많이 작아요. 물론 금리가 변수긴 하지만. 자, 그리고 이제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이렇게 지역별로 얘기 못하죠. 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근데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지역별로 다 상승과 하락의 패턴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훌륭하신 전문가분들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 이야기 귀 기울여서 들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 지역에 대한 이런 분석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왜? 내 재산이잖아요. 내 인생이잖아요. 언제까지 누구 말만 듣고 집 사라 뭐 해라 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볼 수 있게 이제는 시스템적으로 다 만들어 놨잖아요. 다 볼 수 있게끔. 자, 대구 볼게요. 대구는 여전히 매매와 전세가 지지부진합니다. 여전히 별로 상태가 안 좋고요. 전세가율도 지난 십 년 중에서 십삼 년 중 제일 낮죠. 밑에 있습니다. 전세가율이 아주 낮아요. 자, 근데 평균이 팔십구인데 구십, 거의 평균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전세 시장이 아직은 근데 안 좋아지고 있죠. 전세 수급이. 대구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매매 수급이 여전히 지금 시장 상황 안 좋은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공급 물량이 어때요? 에이, 올해도 여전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년에는 사상 최대 입주 물량이 있었고 이십사 년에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 년 연속으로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지지부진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십오 년부터는 확실하게 어떻게 돼요? 공급이 확 줄어듭니다. 그럼 뭐예요? 이제는 올해 하반기나 내년부터는 전세 수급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이미 가격이 허리나 허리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가격이 더 하락하면은 그때는 상승하는 전세가 매매가를 밀어올릴 수도 있는 거죠. 왜? 매매가에 거품이 없어질 거니까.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전세 수급이 올라가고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무조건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올라가도 매매가에 거품이 있으면 못 올라가는 거고 시간이 걸리는 거고, 근데 거품이 없다 그러면 별로 시차가 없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리들을 잘 배우시는 게 너무 중요하고, 이거를 봤을 때는 올해 하반기나 내년 어느 즈음에는 대구의 전세 수급이 좋아질 거고, 전세 수급이 좋아지면서 매매가를 아마 밀어 올릴 겁니다. 그래서 내년 이십오 년 한 초반, 올해 말 이십오 년 초 이 정도가 대구의 내 집 마련 관심 있으신 분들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리치고 티비를 거기에서 이제 지역별 이런 분석 과정들을 또 디테일하게 하고 있으니까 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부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도 지금 매매가랑 전세가, 전세가는 아주 한 강보합 정도 아주 약한 상승, 매매가는 그냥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이고요. 근데 부산의 지금 주택구입 부담 지수는 어때요? 여전히 평균보다 꽤 높다. 평균이 구십사인데 지금 백육이죠? 그럼 얼마나 더 높아요? 십이. 평균에 대비해서는 십일 퍼센트 고평가고, 저점 대비, 저점은 이 정도가 되겠죠? 칠십칠, 팔십, 팔십 미치면은 이거는 뭐 거의 발목 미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팔십이면은 차이가 얼마예요? 이십육. 그럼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이십 한 사, 오 퍼센트 되겠죠? 한 이십 퍼센트 한 초중반 정도 빠질 수도 있겠다, 최대. 이게 딱 수학적으로 계산이 되시죠? 그래서 가격적인 거품이 여전히 있고 가격이 좀 빠져야 되는 거고요. 전세 수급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지만 여전히 지금 좋지 않죠. 매매 시장은 여전히 지금 낮으면서 얼어붙어 있는 상황이고. 자, 그런데 부산도 어때요? 그동안은 입주 물량이 어때요? 이천십삼 년부터 와, 입주 물량이 계속 많았어요. 근데도 올랐죠.
그런데 작년까지 입주 물량이 많았는데 올해부터는 어때요? 확실하게 줄어들죠. 자, 그러면 딱 이 데이터를 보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은 부산의 입주 물량이 많이 줄어든다. 그러면 언젠가는 이 전세 수급이 어떻게 되겠어요? 빨간불 들어오겠죠? 빨간불 들어오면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겠죠? 바로 그때부터가 부산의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실 때입니다. 아직은 아니고. 그러면서 매매 수급이 조금씩 살아나는 시기가 나올 겁니다. 아마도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 어느 즈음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데이터로 좀 판단이 되고 있네요.
신사임당 구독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려요.
부동산에 대한 이런 의사결정은 인생에서 가장 비싼 구매 의사결정입니다. 이거보다 더 비싼 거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자, 그런데 이 부동산에 대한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너무 다 달라집니다. 내가 무릎 밑에서 사면은 너무 좋아요. 하지만 얻기 위해서 잘못 사면 어떻게 됩니까? 인생이 파탄이 납니다. 주변에서 영끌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아파트 산 사람 얘기 들어보세요. 고가 아파트 시장 빼고 일부 시장 빼고 정말로 심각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나 중요한 의사결정을 그냥 하실 거예요? 그냥 하면 안 되죠. 우리가 자동차를 하나 사더라도 내가 얼마나 비교하고 따지고 뭐하고 해서 사는데, 그리고 시장 상황 완전 변했잖아요. 이제는 저금리, 저물가 시대가 아니라 중금리, 중물가 시대가 됐고, 어쩌면 고금리, 고물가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부동산은 한 번 사면 십 년, 이십 년 들고 있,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데이터에 근거해서 공부 열심히 하셔서 내 집 마련 잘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부동산 시장에 많이 있어보니 느낀 게 뭐냐, 공부한 만큼 돌아와요. 공부하는 게 돈 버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비유를 해볼게요. 부동산 관련 책 한 권 읽을 때마다 누가 나한테 오십만 원씩 줘. 읽을 거야, 안 읽을 거야? 읽을 거죠. 몇 권 읽을 거예요? 자, 일 년 동안 책 한 권 읽으면 오십만 원씩 내가 줄 거예요. 몇 권 보실래요? 한 백 권? 오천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이에요. 자, 그런데 부동산 공부나 책을 이런 마음으로 하잖아요. 오천만 원이 아니라요, 일억, 이억, 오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사람은 즉각적인 보상을 원합니다. 즉각적인 보상이 아닌 거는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원리를 아시고 즉각적인 보상이 오지 않더라도 나의 중장기적인 미래를 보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시는 이런 분들이 내 집 마련도 잘하고 인생도 성공하는 겁니다. 자, 명심하세요. 저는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제 인생에 있어서는 책 한 권의 가치는 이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이백만 원이 넘었어요. 책 한 권의 가치가. 제가 창업하기 전에 그 십 년 전에는 제가 매년 책을 일 년에 백 권 이상씩 읽었습니다. 십 년 가까이를. 물론 그전에도 책을 많이 보긴 했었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가 인생을 바꿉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공부하시고 성장하시고 데이터 공부하시고 복귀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정말로 내 집 마련 누구보다 잘하실 수 있고 행복한 인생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기회가 언제 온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 엄청난 기회가 온다. 경매로 공부해서 그 기회 잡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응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